비상, 비상! 교주, 비상사태다! 지금 이 세상에 크나큰 위기가 터지고 말았다네! 엘프 요정 동맹 관계에 엄청난 균열이 일어나기 직전이란 말이다! 아무것도, 그 아무것도 나에겐 남아있지 않단 말이다! 이번 연도 본관의 실적이 제로란 말이다! 이대로라면 계급이 강등되거나 머나먼 외우주로 강제 파견되어 영영 승급 심사도 볼 수 없는 처지가 될 것이 뻔하다. 이를 어쩌면 좋단 말인가? 내 부하들은 나만 바라보고 있는데. 뭐냐 그 한심하다는 눈빛은. 교주 자네도 본관의 처지를 비웃는 것인가? 이제는 나를 동맹국의 귀빈으로서 존중해주지도 않는 것이냐? <laughs> 귀가는 정복 활동을 얕보고 있는 건가? 정복 활동이란 단순히 영토를 넓히는 행위만을 뜻한 것이 아니지. 옆 행성에 주둔 중인 경쟁 장교를 기습해서 내 병권을 확장한다던가, 다른 종족들에게 사자를 파견해 마음을 얻는 것 또한 정복 활동의 일환.
우리 엘프들이 무력 전쟁만을 일으킨다고 생각하는가? 힘으로 정복할 수 없다면 말로 정복하는 것도 전술이지. 더 넓게, 더 멀리 생각하는 현명한 지휘관일수록 무력으로 얻은 땅보다 마음으로 얻은 땅이 더 가치 있다는 것을 아는 법! 쌍방의 피해 없이 이기는 승리야말로 완벽한 승리인 것이라네. 왜 그러나, 교주? 내 실적을 채워줄 방법이라도 생각났나? 어떻게? 이번 해는 한 달도 남지 않았는데 남은 시간이 너무 짧지 않나? 내 휘하의 병력을 다 소집해서 출정을 준비하려면 적어도... 아, 저, 정말 도와주는 건가? 이 나를 위해서? 역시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건 교주뿐이구나. 엘레나에게 똑같은 말을 했을 때는 자기 귀를 막고는 웽앵앵 하는 괴성을 지르며 도망갔는데, 교주, 자네는 의롭고 명예로운 지휘관이로군. 곤경에 처한 동맹을 잊지 않는 그 자세, 그 신조. 이 은혜는 내가 잊지 않으마. 그럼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지? 그대가 펼칠 신묘한 전략이 도대체 무엇이냐? 소, 소, 송년회? 제대로 인사를 나누고 싶었던 자들이 있기는 한데 장소와 초대장이라. 알겠다. 지금 당장 가서 내가 행사를 준비하지. 음, 아... 그렇다. 프로스트 노바에서 빌릴 수 있는 가장 비싼 장소를 대관했지.
<laughs> 교, 교주, 우리 여기서 뭘 하려고 초대한 것이냐?
이런 추운 곳에 거미는 왜 부른 거야? 이런 온도에서는 잠자기도 힘들고 수영은 더 하기 힘들다고.
당연히 실내 수영장에 있는 줄 알았지. 교주가 코미한테 재벌 기업의 초고급 리조트로 초대한다고 편지 보냈잖아.
미안하네, 교주. 내 이름을 써서 보내면 다들 오지 않을 것 같아서 교주의 이름을 써서 초대장을 보냈는데...
아, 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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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주님! 같이 노는 게 아니라 극한의 정신 수련을 원하시는 거였다면 미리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초대장을 보냈다네. 지난번에 물어보니 수인마을 특수공작 부대원이 있다길래 인사를 나누고 싶어서.
뭔가 좋은 거 먹고 마시면서 놀자고 적혀있길래 와봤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그렇게 추우신 걸까요? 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만.
음, 림은 유령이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거잖아.
빙고.
음, 응?
빙, 고.
그게 무슨...
아, 그러니까 냉동시키는 빙고 속에서 맞는 말이라는 의미의 빙고를 외친다는 뜻으로.
그만해! 우리 다 얼려버릴 셈이냐고!
고맙다, 교주. 그런데 교주에게 맞는 옷은 없는 것 같은데 어쩔 것이냐?
막 찢어지고 난리도 아닌 것입니다. 음, 교주가 큰 거 아니야?
어...
교주, 하다하다 안 되니까 옷을 팔다리마다 하나씩 껴입은 것인가?
그, 그거 나중에 아이시아한테 변상해야 하는 거 아니야?
뭐가 겨울 느낌이라는 거야? 고미는 그냥 추워서 기분 나쁘다고. 교주는 아이시아가 입던 파카, 잠바, 코트를 삼십 개 넘게 치렁치렁 덮고 있으니까 안 추운 거겠지?
에이, 상황 파악하는 눈치가 빠르시군요. 잠 바로 깰 정도의 에스코트력입니다.
야, 그건 너무 억지잖아. 이제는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막 던지는 거냐고.
음. 그래서 헤일리, 우리를 모아놓고 뭘 하고 싶었던 것이냐? 비록 실수투성이 결과로 귀결됐지만 교주의 이름을 빌려서 우리를 초대할 만한 이유가 있었을 테지.
같이 오붓하게 시간을 보내고 싶었을 뿐이다. 마녀들의 수장, 그리고 유령들의 수장. 초대한 적이 없다. 나는 디아나 촌장을 초대했는데 이 고양이 꼬마가 온 것이다.
저, 촌장한테 화려한 편지 봉투가 왔길래 내가 대신 열어본 건데. 치, 수인 마을은 우체통이 하나라서 먼저 본 수인이 임자란 말이야. 그리고 다행으로 생각하라고. 촌장이 이 냉장고 꽁꽁 파티에 왔으면 대난리가 터졌을 텐데. 거미가 와서 오히려 다행인 거 아니야? 더 이상은 못 참아! 이런 냉동 리조트보다 벌이 비치 리조트가 훨씬 좋은 건 아닌 거냐고! 여기서 나갈 거야! 거미는 추운 거 질색이라고!
음, 저 철딱서니 없는 수인의 말에 일리가 있구나. 헤일리, 모처럼 초대해줘서 고맙지만 장소가 장소인지라 제대로 이야기하기도 힘들군. 우리 장소를 조금 옮겨서 이야기하는 건 어떤가?
알겠다.
어? 어떡하지? 이거 안 열리는데?
안에서는 안 열리는 겁니까? 여기서 계속 갇혀 있어야 하는 것입니까? 그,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비, 비키거라. 내가 마법을 써서, 마력탄을 써서 문을 부순다면
저런 마법을 맞고도 문이 멀쩡한데?
이 냉동고에 정령산 현자의 마력이 깃들어 있다는 거냐? 그, 그게 무슨... 안 돼. 나는 어서 돌아가 마녀 왕국의 곡물을 파야 하는데.
아, 더는 두고 볼 수만은 없군요. 아이시아의 아이스 박스. 죄다 얼어버리기 전에 제가 열어버리기.
유령들의 수장, 뭔가 방법이 있는 것인가?
오, 그렇습니다. 유령들은 벽을 통과하는 인법의 대가들. 슝 하고 통과해서 밖에서 열면...
어, 어?
지, 지금 뭐 하는 거야? 문에다 머리 콩콩 박는 것도 농담 같은 거야?
문에 쿵쿵하니 모두 꿍꿍 할 수밖에 없는 거군요.
아! 망한 겁니다! 여기 갇혀서 아이시아 회장이 올 때까지 저런 썰렁 개그나 듣고 있어야 하는 겁니까?
제군들, 미안하다.
코미가 촌장 편지 가로채서 욕심부려서 벌 받는 거야? 기, 교주, 거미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나가게 해줘.
그렇습니다. 얼음의 인법을 배우기엔 아직 소생의 실력이 모자란 겁니다.
뭔가 방법이 없을까? 교주, 들은 이야기에 어떤 정보가 없는 것이냐? 정말 여기서 나갈 방법이 전혀 없는 건가?
뭐, 뭐라고? 냉동고에다 무슨 집을 짓는다는 거야?
뭐, 그 정도라면 할 수 있다만.
음, 얼음집이라. 혹한기 훈련 때 여러 번 지은 경험이 있다. 얼음 벽돌을 쌓아서 좁은 공간을 만들고 불을 피운다면 충분히 따뜻하겠지.
이거 지어지는 거 맞아. 다섯 명의 교주 덩치까지 나올 집을 지으려니까 너무 크잖아.
얼지 않기 위해서 지어야 하는 겁니다.
으, 손이 시렵구나.
손이 시려, 싫어, 싫어. 어? 교, 교주님이 웃어주셨어.
교주가 정신이 나갔나 봐. 왜 지금 같은 상황에 웃고 있는 거냐고.
교, 교주! 정신 차려야 한다! 이럴 때일수록 강하게 버텨야 해!
눈이라면 정령산 정상에도 있지 않나?
누, 눈으로 수리검을 던지는 겁니까? 새로운 인법입니다.
야, 차갑잖아. 나도 던질 거야.
서생도 그럼 던져보는 겁니다. 인법, 눈 수리검!
바, 방금 뭘 던진 것이냐, 모모?
얼음덩이에 눈을 뭉쳐서 던졌습니다만. 그, 그래야 효과적인 거 아닙니까? 그냥 눈만 던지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음, 뭐, 몰라. 음, 따뜻하기는 해. 뭔가 잠도 솔솔 오는 것 같고. 아이시아 냉동고에 쌓인 아이스크림 까먹는 것도 좋았어. 저, 어, 정말?
히히, 뭐, 나쁘지 않네.
소생은 새로운 경험을 한 것 같아 뿌듯한 것입니다. 솔직히 처음엔 절망하면서 냉동 다람쥐가 될 것 같은 기분으로 장렬한 닌자 수련의 종말을 상상했지만 눈싸움하면서 이런 얼음집을 지으면서 뭔가 재밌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좋았습니다. 친구들과 노는 것, 어떤 공간에서든 기분이 좋은 것이죠. 제 개그를 듣고 교주님께서 웃어주시기도 했고요. 아주 뿌듯했습니다.
음, 나도 뭔가 의도치는 않았지만 바깥과 격리된 것 때문에 오히려 마음 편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구나. 금방 궁정으로 돌아가 공무를 봐야 한다는 초조함이 있었는데 아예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니 마음이 편해진 것 같군. 뭐 하루 정도 자리를 비웠다고 프리클이 이상한 짓을 벌이진 않겠지? 어, 그렇겠지? 음,
저기, 모두들 나 때문에 곤란한 상황에 빠져버렸는데 미안하군. 나는 그저 사이가 조금 서먹한 자들을 초대해서 더 친해지고 싶을 뿐이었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미안하다. 여기서 나가면 내가 어떻게든 이 피해에 대해 배상하겠다.
피해라니, 그런 소리 말거라. 누구든 실수할 수 있는 것이다. 게다가 아까 말했듯이 예상외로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으니 그걸로 된 거 아니겠나.
마녀 여왕, 역시 한 왕국의 지도자다운 배포가 큰 자로군. 고맙다.
배상은 뭘로 해줄 거야? 아이, 그냥 농담 한마디 한 거라고. 나도 의외로 재밌었다니까.
하긴 교주의 고향에서 겨울은 이런 느낌이었겠지? 교주의 표정이 어딘가 행복해 보이는군. 뭔가 뿌듯하면서 쑥스러운 기분이 드는걸?
교주는 또 이런 걸 하고 싶다는 거야?
내년쯤에도 냉동고를 빌리는 거 어떻습니까? 하루 동안 여기에서 오늘처럼 캠핑을 하는 겁니다.
뭔가 맛있는 것도 챙겨오면 더 재밌을 것 같아. 모닥불에 구워 먹을 수 있는 사료 같은 거 말이야.
겨울 캠핑이라. 나쁘지 않은 송년회 아이디어로군.
아, 다음번에는 셰이디도 한번 데려와야겠군요. 자기 아공간이 사라져서 아쉬워하는 눈치였는데 이런 특이한 공간을 보면 셰이디도 좋아할지도.
음, 생각해보니 정령산의 현자가 왜 그 눈밭에서 사는지 살짝은 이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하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
<laughs> 그런 것 같군, 교주. 뭐 사실 내가 귀관에게 정복당한 기분이긴 하지만.
교주, 나 졸려.
냉동고 한복판에 얼음집이 있는 걸 보면 얼음 하고 얼어버리지 않을까요?
자기 장롱이 다 털리고 옷이 거적대기가 된 걸 보면 화낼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아이스크림을 좀 많이 까먹었는데 그것도 뭐라고 하려나?
그거라면 나에게 맡겨라. 상대를 혼란스럽게 하는 퇴각법이라면 잘 알고 있으니까 말이야. 응, 나만 믿어라, 교주!
부담스럽게 생각 마시고 천천히 둘러보세요.
손이 차갑군. 좀 녹이고 가게나. 무슨 장난을 하는 건가? 평화로운 나들이의 돌발 상황이라니!
이 모자는 못 줘. 코미 패션의 포인트라고. 이러면 고구마 안 줄 거야. <laughs> 음, 이거 영어빵이야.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구나. 가, 갑자기 왜 그러느냐? 아야, 아야, 뭐, 뭔가 문제가 있느냐?
제 모자 복슬복슬 부드럽지 않습니까? 아, 좀 살살 하시는 겁니다. 아야! 아! 냉동 펀치는 반칙입니다.
조금 더 왼쪽이요. 따뜻하게 데워주세요. 차가운 눈 속에서 당기는 볼, 스노우볼. 봐요. 꽁꽁 언 주먹. 머리에 꽁꽁.
<laughs>